기회를 찾지 못합니다. 끝으로 한 가지 더 중요한 것 하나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치
이번에 대통령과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대표인 이재명 대표의 영수회담, 언론 탄압에 대한 이야기를 그 자리에서 하지 않을 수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폭주기관차는 멈춰지지 않고 있습니다.
퇴출 명령 경고 내령을 내려주실 것이다. 음치이고 박치이기 때문에 지금 비판받고 있는 것이지 절대 어떤 언론을 장악한다고 해서 명가수로 만들어줄 수는 없는 것입니다.
바로 지금 윤석열 정부를 나타내는 그런 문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언론 장악 저지하자! 공영방송 지켜내자!
부끄러운 현실입니다.
여러분도 누구보다 잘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만들어져 있었던 그 방송 3법은 민주당의 법도 아니고 국민의힘의 법도 아니고 여당의 법도 야당의 법도 아닙니다. 그야말로 정치권으로부터 방송을 독립시켜내자. 이제는 좀 스스로 설 수 있게끔, 그리고 그것이 가야 할 방향이 너무나 자명하기 때문에 그 요구사항들을 받아안아 통과시켰던 법이었습니다. 이번에 대통령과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대표인 이재명 대표의 영수회담이 있을 예정입니다. 하지만 거기에서 어떤 의제들이 조율이 될지 아직도 안개 속입니다. 언론 탄압에 대한 이야기를 그 자리에서 하지 않을 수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언론은 많은 국민들이 그 안에 종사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론의 장악이 얼마나 무시무시한지 국민들이 체감하고 공감하는 이유는 국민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리고 권력자인 정치인들을 비롯해서 힘 있는 자들을 감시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언론의 역할은 국가에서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미 언론 장악에 첨병이 되어 있는 방통위는 물론이려니와 사주 민원까지 하고 있는 방심위원장의 행태는 눈을 뜨고 볼 수 없는 지경입니다. 방심위에 있는 그 150명의 직원들은 자신들의 이름을 걸면서까지도 방심위가 제 역할을 할 수 있게끔 하는데 모든 몸과 마음을 다 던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지금도 계속해서 김건희 여사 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비판 보도에 대해서는 수많은 법정 제재들이 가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법정 제재에 대해서도 법원조차도 이런 징계는 가당치 않다라는 판결을 내고 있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언론 장악은 멈춰야 된다, 탄압은 온당치 않다 라고 목소리를 내고 있지만 그 폭주기관차는 멈춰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22대 국회에서도 지금 많은 야당 의원님들 함께 하고 계시는데요. 22대 국회에서도 끝나지 않은 싸움이니만큼, 그리고 목까지 이 찰랑찰랑하게 물이 차오른 만큼 힘을 합쳐서 윤석열 정권의 언론 탄압을 저지하는데 같은 목소리를 낼 수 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을 쓰러져야 할 것이다.
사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면서 만감이 교차합니다. 2년이 지났나요? 그때 언론중재법에 반대하는 시위를 로텐더홀에서 주도했던 그 당시 야당 대표 이준석이 오늘은 또 윤석열 정부의 언론 장악 시도를 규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그만큼 언론 장악이라는 것은 권력을 가진 집단이 뿌리치기 어려운 유혹인 것 같습니다. 또다시 영화 반지의 제왕이 생각납니다. 이 언론 장악의 절대 반지를 놓치지 않기 위한 그런 권력자들의 움직임. 하지만 잊지 말아야 될 거는 그 절대 반지가 결국 그들을 파멸시킨다는 것들을 권력자들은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저는 지금 방심위나 이런 기관들이 사실 권력의 주구가 되어서 하고 있는 행동들에 대해서 강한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방심위가 어떤 위임받은 대단한 권력을 갖고 있기에 국민들에게 이야기하는 방송인들의 표현의 자유를 제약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안에 자의적인 잣대들은 어떻게 동작하고 있는지 이 의회가 집중적으로 감시하고 그에 대한 비판도 해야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만약에 방심위에서 언론인들의 개개의 발언을 그렇게 규약하는 분들이 만약에 기회가 주어진다면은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는 몇 점을 내릴지 한번 궁금합니다. 저라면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도 퇴출 명령, 경고 내령을 내려주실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언론 장악을 하는 세력은 그것이 보수 진영이든 진보 진영이든 여든 야든 간에 국민의 심판을 받을 것이 명확합니다. 매번 선거 결과가 그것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언론중재법을 입법하려고 했던 집단은 대선에서 패배했고, 그리고 방송 3법의 입법을 막아세웠던 집단은 총선에서 패배했습니다. 이 간단한 진리를 꼭 깨우쳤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저도 어느 정치인보다도 언론에 의해서 띄워질 때도 있고 또 비판받을 때가 많은 인물입니다. 그러다 보니 그 과정 속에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제가 잘하고 있을 때 저를 내려치는 것도 불가능하고 제가 못하고 있을 때 저를 띄우는 것도 불가능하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정치인 그리고 정당이 잘했을 때 그것을 더 널리 알려주는 역할이 언론의 역할인 것이고, 못했을 때 더 널리 알려서 비판받을 수 있게 하는 것이 언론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정부에게 경고하겠습니다. 절대 언론 때문에 윤석열 정부가 국민들의 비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윤석열 정부는 음치이고 박치이기 때문에 지금 비판받고 있는 것이지 절대 어떤 언론을 장악한다고 해서 명가수로 만들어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치를 똑바르게 하시고 그리고 언론 장악 시도를 중단하시면은 오히려 국민들이 그 부분에서 평가해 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지하자! 네, 방송 3법 제2법을 위한 각 정당의 노력도 매우 중요하겠지만 국회 바깥에서도 여러 노동시민사회단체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